금주에 읽어주는 내고장 마포 시간입니다. 마포구는 자전거 및 PM, 즉 개인형 이동장치 보험을 제공하는데요. 구민이라면 보험이 자동으로 가입됩니다. 이는 올해 삼월부터 내년 이월까지 일 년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이와 관련해 오늘은 자전거 및 PM 보험에 대한 이야기 전해드립니다.
자전거 및 PM 보험은 마포구민이라면 누구나 별도의 가입 절차 없이 자동으로 피보험자가 됩니다. 이는 전국 어디든 상관없이 발생한 본인 사고, 상대방 자전거 및 피엠에 의한 보행 중 사고에 대해 보험 혜택을 제공합니다. 보험료는 전액 구에서 부담하며 보험기간 중 발생한 자전거 및 PM 사고 사망, 후유 장애, 상해 진단 및 입원위로금, 벌금, 변호사 선임비용, 교통사고 처리지원금 등 총 여섯 개 항목에 대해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. 보험 및 보장사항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마포구청 교통행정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
안녕하십니까, 황지연입니다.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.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